많은 분들이 민사사건보다는 형사사건에서 전관예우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형사사건에서 전관예우가 존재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전관예우라는 말이 내가 판사나 검사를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현직 판사나 검사들을 상대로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사건을 처분해서 유리한 결과를 얻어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가능하지도 않고 그런 의미의 전관예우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저는 검사 출신으로서 검사의 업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검사를 했던 사람은 실제로 수사도 해보고 어떤 경우에 이 사건이 혐의가 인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많은 사건을 처리해본 경험과 노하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피의자를 변론을 할 때도 어떻게 변론을 하고 어떤 점을 입증하면은 혐의 없음을 결정을 받아내는데 유리한지 그런 맥을 정확하게 짚기 때문에 전관 변호사를, 그런 경험과 판단력이 있는 전관 변호사를 선임하면 실제로 사건을 위임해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하는 전관예우라면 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